기차 트로이. 안녕하세요, 빌리. 어디로 가고 있어요? 기차 마을에 있는 친구를 방문하러 가는 거예요. 참 재미있겠어요. 어? 왜 멈췄어요? 진흙에 바퀴가 걸렸다고요? 어? 이게 무슨 소리죠? 어, 어떻게 해요? 트로이가 우리 쪽으로 달려오고 있어요. 움직일 수 있겠어요, 빌리? 못해요? 어, 그럼 트로이를 빨리 멈추게 해야 되겠어요. 트로이, 멈춰요! 빌리가 바로 앞에 트랙에 멈춰서 걸려 있어요. 휴, 큰 사고 날 뻔했어요. 트로이, 창고로 가서 테리에게 도와달라고 물어줄 수 있어요? 좋아요. 걱정하지 마요, 빌리. 금방 돌아올게요. 안녕하세요, 테리. 기차 빌리가 도움이 필요해요. 내려올 수 있어요?
Mm-hmm.
진흙 때문에 기차 트랙에 걸려 있어요.
Oh. Oh.
도와줄 수 있어요?
Mm-hmm.
좋아요.
Ha.
트로이를 어떤 기차로 변신해 줄 거예요? 헬리콥터 기차요? 우와, 좋은 생각이에요. 프로펠러? 좋아요. 갈고리인가요?
Mm-hmm. Ha.
진짜 헬리콥터처럼요. 필요한 게 그거 다인가요?
로켓 부스터.
아하.
우와, 트로이가 그걸 어떻게 쓸 수 있는 것인지 참 기대되는데요. 정말 멋있어요, 트로이.
음흠. 음. 하하.
그럼 출발! 빌리, 트로이가 도착했어요. 위로 봐요, 빌리. 빌리를 진흙에서 어떻게 꺼내줄 수 있죠? 갈고리로요. 좋은 생각이에요. 잡았어요. 자, 이제 들어 올려줘 볼까요? 어? 왜 안 되죠? 빌리가 너무 무거워서요. 어우, 이런. 이제 어떻게 하죠? 아이디어가 있어요, 트로이? 아, 로켓 부스터. 잘 생각했어요. 우와, 잘했어요, 트로이. 이제 빌리는 기차 마을에 있는 친구를 방문할 수 있게 됐네요. 고마워요, 트로이. 다음에 또 봐요. 도와줘서 고마워요, 테리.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. 트로이 기차. 안녕하세요, 트로이. 와, 이 큰 미끄럼틀 재밌어 보이네요. 와. 다음은 누구예요?
안녕하세요, 티나. 거기 있는 걸 못 봤네요. 올라가세요. 어, 어떡해요? 괜찮아요? 창고로 돌아가서 테디가 도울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? 걱정하지 마요. 우리 빨리 돌아올게요. 테디, 트로이가 도움이 필요해요. 빨리 내려올 수 있어요? 티나가 저기 큰 미끄럼틀에서 떨어졌어요. 트로이가 고쳐주고 싶어해요. 도와줄 수 있어요? 기중기요? 좋은 생각이에요. 무거워 보이네요. 렌치도요? 그것도 좋은 생각이에요.
잘했어요, 테디. 아주 굉장한 변신이네요. 이제는 트로이가 티나를 도와줄 준비가 됐나요?
어,
좋아요. 그럼 출발! 티나, 트로이가 왔어요. 먼저 일어설 수 있게 도와줄게요. 잘했어요, 트로이.
아.
다음은 뭐죠?
아.
티나의 바퀴를 고쳐요?
어,
걱정하지 말아요. 트로이는 티나를 고칠 수 있는 장비를 다 가지고 왔어요.
어.
이제 더 괜찮아요, 티나? 고쳐줄 수 있는 곳이 더 있어요? 부끄러워하지 마요. 말해봐요. 넘어져서 다쳤을 때 페인트에 기스가 났다고요. 트로이, 혹시 더 도와줄 수 있는 것을 테디한테 받은 게 있어요? 새 페인트요. 완벽해요. 와, 티나, 새로운 기차처럼 보여요. 고마워요, 트로이. 우리 다시 돌아가서 미끄럼틀을 또 타볼까요? 이번에는 더 조심해요.
잘 있어요, 티나. 잘 있어요, 트로이. 재밌게 놀아요. 잘 있어요, 테디. 도와줘서 고마웠어요. 다음에 봐요. 기차 트로이. 안녕하세요, 트로이. 어디 가요? 기차 마을로 가고 있다고요? 어떤 쪽으로 가야 하는지 알아요? 왜 그래요, 트로이? 왜 멈췄죠? 오, 어떡해요. 철도가 없어졌어요. 좋은 생각이에요. 영리한 보조원인 테디가 틀림없이 도와줄 수 있을 거예요. 안녕하세요, 테디. 뭐 하고 있어요? 우와, 정말 멋있는 모자네요. 트로이에게 큰 일이 났어요. 테디의 도움이 필요해요. 어, 저기 트로이가 오고 있네요. 도둑이 철도 부분을 훔쳐갔어요, 테디. 그래서 트로이가 기차 마을로 가지 못해요. 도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? 트로이에게 그 모자를 주고 싶다고요? 그게 어떻게 도움이 될 거죠? 아, 그래요? 이 모자가 정말 신기한 모자라고요? 테디가 도와준대요, 트로이. 없어진 철도 부분들을 찾을 수 있게 금방 될 거예요. 재밌어요. 거품 파이프네요. 정말 멋있어요, 셜록. 아니, 트로이. 그럼 조사 시작!
단서를 찾았어요, 트로이? 정말 신기한 모자네요, 트로이. 철도예요. 잘 찾았어요. 도둑이 여기 근처에 있을 수도 있어요. 한번 조사해볼까요? 어, 어떻게 하죠? 도둑이 아무데도 없어요. 어? 그 셜록 홈즈 모자에서 불이 켜졌어요. 혹시 도둑이 근처에 있다는 뜻일 수도 있어요. 저 기차가 분명히 도둑이에요. 바로 옆에 철도 부분들이 많이 쌓여 있어요. 토니 기차예요. 어, 안 돼요. 도망가고 있어요. 그래도 훔친 철도들을 뒤에다 다 놓고 갔네요. 수고했어요, 트로이. 그럼 이제 돌아가서 철도를 고치죠. 여러분들이 다시 기차 마을로 갈 수 있게 되게요. 고마웠어요, 테디. 테디의 도움 없이는 트로이가 그 도둑을 못 찾았을 거예요. 다음에 봐요.